어, 민들레 진저 에일이에요. 사실 진저에일 하면은 그 친구가 목감기가 심하게 걸려서 그랬을 때 진저에일을 먹고 낫다고 어, 몸에 되게 좋은 거구나라는 걸 제가 알고 그때부터 좀 저도 열심히 먹기 시작했죠. 저도 기관지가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즐겨 먹는, 그리고 요새 민들레가 밭에 막 널려 있어요. 이거 먹는 거라고 생각을 잘 안 하시잖아요. 산에서 혹은 들에서 이렇게 있는 식재료를 정말 이렇게 땄을 때의 그 기쁨이 되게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아직 꽃이 피기 전에 민들레가 되게 맛이 있거든요. 요 꽃이 꽃봉오리가 이렇게 있는데 아직 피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 잎을 넣을 겁니다. 탄산수. 집에 탄산수를 만드는 기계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탄산수도 다 똑같은 탄산수가 아니고 이 탄산의 정도나 물의 질이나 그런 게 다 틀려요. 부드러운 탄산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네, 일 대일 정도로 넣어주시면 되고, 이제 민들레를 꽃동이를 잘라서 이렇게 제철에 봄의 기운이 완전 있는 그런 채소를 드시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얼음을 넣어주시고, 음. 저는 레몬을 좋아하니까. 자, 어. 오. 자, 이렇게 채소를 갈아서 진저에일을 만들면요, 층이 되게 예쁘게 나와요. 이렇게 한 네 개의 층으로 이루어진 이 약간 청포도 같은 색깔 나잖아요. Cheers. <laughs>